위험하고 미는 거 아니야?
어, 등심 그치?
나이스.
맛있는데?
끼지 말아줘.
아, 진짜 나 진짜 웃겨 죽겠다.
아, 진짜. 와, 진짜.
맞아.
내 거에도 있어.
진짜.
걱정 마.
이게 순수 수익금인지 모르겠어요. 이 수익. 이거
경이로운 소문.
아니 왜 이런 게 나와? 어디 나와지?
다음 정류장은 유성온천역 6번 출구입니다.
정상입니다.
쌉간.
아, 얼굴 나와도 돼?
마스크 써 상관없어. 내 눈이 다 12%야?
그래.
쩐다. 짠.
어, 나랑 근데 밥이 너무 많은데?
괜찮아, 그 포장하는 끈 있잖아.
이거 다 먹을 수 있냐?
내가 다 먹을게, 내가 다 먹을게. 영광이 다 먹는 걸로.
자전거 이렇게 가면서 너가 이렇게. 왜 안 나가냐? 아, 이거 하고 있으면 안 나와.
빼, 빼.
아, 아니 이거 빼면 펼쳐진다고.
아, 노잼. 아, 노잼. 아, 노잼. 저기 기다리고 계신. 가자, 가자.
확장팩 그 칸인가?
모르겠어. 안 놔도 돼. 우리 4명이니까 4개만 하면 돼.
아, 플러스 1이야. 이거 명수 플러스 1로 놓는 거야, 귀족은. 이건 내 장치 놓고.
이게 뭐야?
이렇게 넘어가고 있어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그냥.
진짜 똥소리다.
진짜 똥소리다. 깜짝 놀랐어.
이게 무슨. 아니, 끝에 하고 있었어, 끝에.
아, 나 너무 화나.
어, 찍고 가자, 그냥. 찍고 그럼 가자. 손 좀 흔들어 줄래? 됐어. 왔다, 왔다, 왔다. 맛있겠다.
영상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집에 가면 새롭게 편지.
오늘 거 먼저 편집. 두 번째. 두 번째.
이트.
너무 웃기다.
이트.